됐다.
스팸 넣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 A의 1번이에요.
네.
자, 1번 하기 전에 보기에 있는 단어들 뜻 좀 읽어보세요. 자, clean, 깨끗한, active,
깨끗한, 활동적인, 비밀, 차갑다,
secret, cold, 차갑다, 오케이, super,
대단한,
굉장히 엄청난 뭐. 네. 자, 1번이에요. He promised to. 그는 약속했어요 라는 뜻이죠. Keep the 무엇을 계속하기를 약속했어요. 이렇게 되네.
비밀을 유지하기로.
맞아요, 맞아요. 그럼 답은 아, secret이 되는 거네요. 네네.
우와, 맞네.
Secret. 자, 다음 B의 1번입니다.
네.
자, 적절한 형태로 바꿔서 빈칸을 쓰라고 했는데, 자, final이라고 하는 말은 마지막 결승전이라는 뜻인데, 아, 그녀는 get a job. 무엇을 얻었다? 얘들아?
네.
무엇을 얻었다? 직업을 얻었다라는 게 취직을 했다는 뜻이죠.
네.
아, 그럼 이렇게 해볼까? Final, finally 하면 무슨 뜻이죠? Finally. 뭐 몰라요? 마침내라는 뜻이죠. 마침내, 결국에,
말했는데 딱 알려.
결국에 직업을 얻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됐니, 얘들아?
네.
자, 다음 이런 식으로 변형해서 쓰는 거야. 문장의 빈칸에 맞게. C. 우리말에 맞도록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말을 쓰세요. 자, 사람들은 살았습니다. 동굴에서 오래전에 라는 표현이 들어가네. 오래전에.
Long.
Long Ago 같은데?
Ago.
네.
잘했어요. 자, D. 두 단어가 같도록 빈칸에 적절한 말을 쓰세요. 자, 관계를 물어보면 얘들아, 이게 같은 의미의 단어인지 아니면 반대말의 단어인지 보통 그거를 많이 물어봐요.
Yes, sir.
1번 cold, 아, cool, warm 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서로 반대되는 말 같은데 맞니?
You. 네.
그러면 future는 미래니까 반대되는 건 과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답이 past가 되겠구나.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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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다음 이 영역풀이에 해당하는 단어 찾아 쓰세요 라고 했는데 우선 보기에 있는 단어를 보니까 memory, bounce, cartoon, tear, whisper, 기어, bounce는 뭐죠? 튀기다 이런 뜻이죠. 공 같은 걸 탕탕 튀기다. 그 다음에 cartoon은 만화, tear는
여, 하나, 눈물.
눈물이란 뜻도 있고 하나 더. 무슨 뜻도 있지?
칠,
동사의 의미로 한번 찾아볼까? 얘들 앞에 나와 있거든?
찢다,
그래, 이게 찢다라는 뜻이야. 종이 같은 걸 찢다라는 뜻이고, 자, 찢다라고 할 때는 참고로 tear이라고 읽어요.
찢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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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눈물, tear, 찢다, tear. 발음이 좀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whisper, whisper는 속삭이다는 뜻이에요.
속삭이다.
자, 그래서 1번 to speak, 말하기라고 하면 돼요. Very softly and quietly. 자, 아주 부드럽고 조용히 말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답이 뭔 것 같아요? Whisper에 대한 설명이 되겠구나.
whisper,
네, 여기까지.
야, 야, 야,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다음 페이지 넘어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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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자, 59 쪽. 자, 그러면 우리 59쪽에 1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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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시작! 답 찾았니?
아, 아, 잠시만요.
됐니?
네.
다음 몇 번?
4번.
아이, 잘한다. 자, 넘어가서 우리 몇 번으로 볼 거냐면 5번 보도록 하겠어요. 5번.
5번.
됐니?
아, 네.
아직? 됐니?
예.
자, 다음 몇 번이게?
5번.
5번. 자, 5번 sharing는 무슨 뜻이죠? 나누다, 공유하다 라는 뜻이에요. 자, 나는 들었어요. 팀이 게임에서 lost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긴 거야, 진 거야? 어, 진 거라고 해석하는 거야. 자, 그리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지진이 일어남으로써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네네. 자, 다음 넘어가서, 7번 해볼까? 7번? 자, 칸이 두 칸이에요.
자, 뭔 것 같아요? 풀어봐요. Got married, got이라고 써줘야 돼요. 지금 결혼했다고 얘기했어요. Got married도 되고 was married 해도 괜찮습니다. 아니, 잘했어요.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 다음 대화. 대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번 단원에서 핵심 대화는 뭐냐면 기억의 여부를 묻는 표현이에요. 너 기억나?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이야기 속에서 예문으로 나오는 기억 여부를 묻는 표현. 자, 한번 읽어볼게. Do you remember Mr. Kim? 김 선생님 기억나니? 라는 뜻이네. 우리 6학년 선생님인 김 선생님 기억해? 라는 표현이 되겠네요. Of course, 기억하지. He wore super thick glasses. 엄청 두꺼운 안경을 쓰시고 계시잖아. 라고 기억을 하고 있네요. 네네. 자, 이렇게 기억을 물어보는 표현. 자, 뭐라고 한다고 읽어봐. 시작. Do you remember? 자, 여기 지금 study point 보는 거예요. 기억하니? 라는 표현이 되겠다. 네네네. 자, 근데 여기에서 조금 읽어봐야 되는 표현이 있는데요. 자, 기억하다라는 의미는 무엇을 기억하다라고 해서 목적어를 쓰는 그런 동사인데, 즉, 뒤에 어떤 명사가 오는 게 일반적이에요. 네. 뭐를 기억하니? 누구를 기억하니? 자, 그런데 여기부터 한번 밑줄 쳐볼게요. 과거에 이미 했던 일에 대해 물어볼 때는 동명사, 동그라미. 다시 과거에 했던 일에 대해서 기억해? 라고 물어볼 때는 뒤에 동명사의 형태로 써주는 거야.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밑줄. 앞으로 해야 할 일에 대해 물을 때는 to부정사 동그라미를 쓴다까지 밑줄. 아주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네네. 네, 요건 그냥 알아두세요. 우리 요 예문에서 나오는 것처럼 누구누구를 기억하니, 무엇을 기억하니 라고 물어보는 그 정도의 수준이 나오긴 할 텐데 알고는 있으세요. 앞으로 친구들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어, 그렇구나. 자, 그래서 기억을 묻는 다른 표현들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한번. 자, Don't you remember? 읽어보자. 시작. Don't you remember? 자, 쭉 읽는 거예요. 그 다음 Do you remember who is? 다음 You remember, don't you? 그 다음에 I wonder if you remember 까지 잠깐. 얘들아, wonder의 의미가 무슨 뜻이지?
궁금해하다라는 뜻이야. 나 궁금해. If you remember. 이때 if는 인지, 아닌지라는 의미로 쓰인 거야. 아, 그러니까 네가 기억하는지 아닌지 나는 궁금해라는 표현이 되겠고 요것도 기억하냐라는 의미로 물어보는 표현으로 쓸 수가 있는 표현이 되겠죠, 물론. 됐을까? 자, 그 다음에 what else는 다른 이라는 정도에 해석하면 돼. 그 밖에, 여기에서는 그 밖에의 의미로 쓰였구나. 자, 또 읽어볼게요. What else? 시작. What else do you remember about that you haven't forgotten about, have you? 라고 했어. 자, 여기 잠깐 끊고. 얘들아, 동사가 haven't forgotten 이야. 자, 무슨 시제지? 우리 배웠는데. 현재 완료 시제야. 자, 그래서 have pp 완료 시제란 말이야. 완료 시제 물어봤으니까 완료 시제 have로 물어보는 거야. 여기에서 do you라고 쓰면은 맞는 거야? 틀린 거야? 틀린 거야. 앞에 have로 쓴 동사니까. 네. 자, 그 다음 do you. 자, 시작. Do you remember anything else about? 다, 네. 이해되죠? 다 기억을 묻는, 기억하니, 기억하니라는 의미니까. 네. 자, 그래서 아래에 체크, 체크 1, 2, 3번 박스 채우고 아래 1번 문제까지 한번 풀어보겠어요. 시작. 이 정도는 뭐 간단쇼죠, 간단쇼. 아, 너무 덥다, 얘들아. 그치? 비라도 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더워서 살 수가 있어야지.
내일 비가
Nice. 그런 게 더 싫어?
비가 와야 좀
맞아. 날이 좀 지금 완전 에휴, 진짜 그냥 짜증부터 기본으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짜증나는 그런 날씨야. 지금. 빨리 가을이 왔으면 좋겠다, 얘들아. 그치? 근데 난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가을 옷이 제일 예쁜 것 같아.
맞아요.
그치? <laughs> 맞죠? 아우, <laughs> 아는구나, 느낌. 나는 그래서 가을이 너무 좋아. 하지만, 알지? 가을 졸라 짧은 거. <laughs> 조금 있으면 패딩 꺼내야 돼. 가을 오고 나면은. 막 추워가지고 오들오들 떨면서 손난로 막 <laughs> 들고 다니면서. 아, 참.
완전 졸려.
응, 얘 지금 졸려. 얘, 초인이는 지금 이 시간 졸린 시간이야, 지금. 응.
그냥 뭐
지금 입에 아이스크림이라도 물고 있어야지 조금 정신을 차리는데, 지금. 자, 태인아, 태인아, 초인아. <laughs> 자, 일로 오세요. 1번에 답 얘기해볼까? Remember, 2번도 시작. Sending. 이거 맞아요. 잘 썼네요. 자, 답이 sending이거든요. 선생님, 왜 sending이 되는 거예요? 자, 위에 선생님 아까 밑줄 치고 동그라미 치라고 했었던 거 있었죠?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기억하냐라고 물어볼 때는 자, 동명사 ing를 기억하다 동사 뒤에 써주는 말이야. 목적어 자리에. 자, 그러면 해야 할 것을 기억한다 라고 얘기할 때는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to부정사를 쓰는 거야. 자, 그러니까 얘들아 여기 봐봐. 아주 중요해요. 여기에다가 to send 하고 오게 되면요. 자, 지금 원래 문장은 그녀에게 편지 보냈던 걸 기억하니? 라는 표현인데 요게 to send가 되게 되면 그녀에게 편지 보내야 할 걸 너 기억하고 있니? 그럼 너 편지 보내야 돼. 기억해? 이 뜻이야. 그러면 얘들아 to send, 보내야 할 걸 기억하니? 라고 물어보면 편지 보낸 거야, 안 보낸 거야? 아직 안 보낸 거야. 얘는 sending, 보냈던 거는 보냈던 거야. 맞아. 그치? 그 의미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네. 자, 다음 3번에 얘들아 답 뭐니? Do, do야? Don't you예요. 자, 요거 기억나니 얘들아? 부가의문문이라고 해서 어서 오세요. 뒤에 앉으시면 되고요. 자, 페이지는 지금 60쪽입니다. 60쪽. 자, 그래서 부가의문문은 그렇지, 그렇지 않니? 라는 의미로 상대방이 동의를 구할 때 쓰는 의문문이야. 부가의문문. 자, 전화를 빨리 끊어주세요. <laughs> 부가의문문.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 똑딱. 이 노래 알아, 얘들아? 시계는 저녁부터 똑딱 똑딱. 영주가 전화 끊을 때까지 똑딱 똑딱. <laughs> 무슨 얘기하는지 궁금해. <laughs> 두둥타당. <laughs> 두둥탁. 이렇게 보세요. 자, 부가의문문이에요. 자, 이렇게 요거는 동의를 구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동의를 구할 때 진짜로 물어보는 말이 아니야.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이런 뜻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렇게 앞문장이 긍정이면은 뒤에 부정문으로 맞아요? 네. 앞문장의 동사의 시제에 맞춰서 do, don't, does, doesn't, did, didn't 이렇게 맞춰 쓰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나요? 그래서 이거 더 길게 설명 안 하고 넘어갈게요. 네네. 자, 다음 1번에 답 뭐니 얘들아? 5번 기억하니? 연주했던 거. 오케이. 잘했어요. 넘어갈게요. 자, 영주는 지금 61쪽부터 따라오면 돼요. 알았죠? 네네.
수학 좋아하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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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얘들아, 생각할 시간을 요청하는 거야. 우리말로 하면, 어디 보자 라는 표현이거든. <laughs> 자, 어디 보자, 가만히 있자. 얘들아, 사실 좀 너무해. 그렇지 않니? 가만히 있자라는 표현은 나도 잘 안 쓰는 표현인데 너무 할아버지적인 아니에요. 자, 그래서 let me see는 글쎄, 요 정도의 그 어떤 제스처, 추임새 같은 거예요. Let me see. 그리고 근데 이거를 딱 번역을 하면 있잖아, 얘들아. 봐봐. 이거 보세요. 우리 그 대문자 써줘야죠. Open your eye. 눈을 떠라. 뜻이잖아. 맞아요? 네, 이렇게 열다 동사가 동사로 시작하는 문장을 우리가 명령문이라고 해서 뭐뭐 해라라고 해석했어. 맞니? 네. 자, 그러면 let은 무슨 뜻이죠?
가라.
어, 뭐뭐 하자. 그거는 let의 의미야. 어머. 자, let의 의미는 무슨 뜻이냐면, 하게, 무엇을 하게 허락하다라는 뜻이야. 더 조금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하도록 하다 이 뜻이야.
되니? 더 쉽게 얘기하면 하게 해라 이 뜻이야. Let으로 시작하면 그럼 얘들아 허락해라, 하도록 해라 이 뜻 아니겠니? 맞아? 자, 그 다음에 let me 하면은 나를 허락해라. 자, 뒤에 뭐가 오는지 봐봐. Let me see. 그랬죠? See는 보다예요. 맞아요? 네. 내가 보게 좀 해라 이 뜻이야. 내가 조금 볼게 이 뜻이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요거 왜 이렇게 설명하냐면 나중에 배우는데 요걸 사역동사라고 얘기해. 그냥 들어보거나 하세요. 뭐라고 자세히는 얘기 안 할게요. 어차피 어려우니까. <laughs> 네. 자, 그래서 어쨌든 let 뭐뭐 해라 라는 뜻이고 let me see 하면은 let me see, let me see 하면은 내가 좀 볼게, 어디 보자 이 뜻이 되는 거야. 요렇게 관용적으로 쓰이는 말이야. 되니 얘들아? 네. 자, 그래서 요런 의미로서 질문에 대한 생각할 시간을 요청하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네, 생각할 시간을 요청하는 다른 표현들 또 한번 보자. Let's see. 자, 읽어볼게요. 시작. Let's see. 자, 그 다음 또 읽어봐. 시작. Let me think. 그 다음 just a moment, please. 그 다음 wait a moment, second, minute, please. 비슷한 의미죠? 그 다음 can I think about it for a moment? While까지. While도 잠깐 동안 요런 의미로 쓰이는 말이야. 자, 그래서 네, 다 생각할 시간을 조금 주세요. 잠깐만요. 라는 맥락으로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네네. 자, 그래서 아래에 빈칸 채우고 문제 2번 풀어볼게요. 시작.
기억하니 yes.
나는 졸리다. 그리고 <laughs> 집에 가고 싶다. <laughs> 라고 지금 초인이 머리 위에 말풍선 떠 있어, 지금. <laughs> 말풍선. 다 했니, 얘들아? 자, 1번에 답 뭐니? Let me see. 오케이. 2번. Think. 오케이. 3번. Let's. Let's. 어머, 선생님, 그러면 let's는 뭐의 줄임말이에요? Let's는 let's 줄임말이거든요. Let is 아니에요. Let us예요. 아, 이게 let's예요. 그래서 let's go 하면은 무슨 뜻이에요? 우리 같이 가자 이 뜻이잖아. 그죠? 어, 네, 그렇구나. 자, 넘어가, 넘어가. 자, 어디, 2번 답 안 불러줬니? 답이 뭐예요? Do you remember my birthday? 하고, isn't it July 3rd? 7월 3일이었나? 라고 얘기했어. Let me see 의 표현이 요즘은 잘 맞겠네요. Let's go는 가자란 뜻이고 well done은 아주 잘했어 이 뜻이야. 3번, 4번 let me thinking이 아니고 let me think 하고 와야 돼요. 아, 이것도 알려줘야겠다. 자, 얘들아. Let's, 얘들아, 이게 내가 아까 전에 사역동사라고 얘기했잖아요. 기억나요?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얘기는 해야겠다. 내가 그냥 좀 괜히 더 어려워할까봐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어디 보자라는 요 표현. 자, 여기에서 let 하고 누구누구. 자, 지금 내가 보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보게 좀 해줘 이 뜻이잖아. 맞아요? 자, 그러니까 see 보는 사람이 누구란 얘기예요? 나예요. 그럼 나는 무슨 자리에 왔죠? 목적어 자리예요. let 동사의 목적어예요. 누구를 이라는 의미. 오케이? 물론 이게 뒤에 누가 본다 해가지고 목적어 설명하는 그럼 무슨 자리에 되는 거예요? 보어 자리예요. 네. 이 사역동사는요. 사역동사 let은요. 목적어 그리고 목적어가 무엇을 하는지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가 오게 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원형을 써줘야 된다라는 규칙이 있습니다. 요거는 사역동사의 규칙입니다. 따라서 let me sing, let me thinking 이렇게 못 써요. Let me see, let me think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와줘야 되는 자리예요. 네. 그래서 4번은 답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예, 존재하지 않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맞니? 네. 자, 넘어갈게요. 3단. 자, 그래서 대화문 읽고 해석이 있는데요. 오늘 단어 시험은 대화문 읽고 해석으로 퉁치겠어요. 오케이? 네. 자, 그래서 대화문 읽고 해석 선생님하고 확인하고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어요. 네?
네, 양쪽 다요. 늘 그랬듯이 양쪽 다예요. 이거 무슨 펜이에요? 만년펜이구나. 붓펜이야? 아, 붓글씨? 멋있는데? 영주야, 병원 갔다 온 거니? 응. 오늘은 빨리 갔다 왔네? 사람 많이 없었나?